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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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21살이고
23살이고
29살이고요.
30살.
올해 30살 됐어요.
<laughs> 이제 30살. 27살이고
25살이고
25살이고
25살이고요.
24살 전지훈이라고 합니다.
도시공학과 전공,
경제학과 공부하고 있어요.
의대 다니고 있습니다.
휴학생이고 인턴을 하고 있어요.
마케팅 관련된 일을 하고 있어요.
로봇 개발자로 일하고
메이크업 하고 있어요.
의류 쇼핑몰을 이제 막 시작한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연세대학교 화공생화공학과에 재학하고 있는
술 좋아합니다. 잘 마시진 못하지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일주일에 한 두세 번?
3회 정도?
일주일에 네다섯 번.
한 5번 정도.
오일도 마시고
자주 마시는, 자주 많이.
칵테일류 좋아.
와인이랑 칵테일.
데낄라 종류.
그냥 소주.
네, 소주, 양주.
간단하게 먹으면 한 병.
한 병, 보통 한 2병에서
3병?
위스키는 한 번 먹어봤어요. <laughs> 여기 놀러.
조금 먹어봤어요. 잘 몰라요.
4번 정도 먹어요.
처음 먹어본 게 한 2년 전?
바에서 일해본 적이 있어서 그때 많이 경험을 해봤던 것 같아요.
다니엘에 콜라를 섞어 마셨어요.
헤네시?
라프로익이나
오반이라는
호세쿠에보 그 한번 먹고 계속 맛들려고.
메이커스 마크.
메이커스 마크.
메이커스 마크 엄청 마시고 엄청 토했어요.
말해도 되나? 말해도 되나? 이거 안 봤으면 좋겠다. 전 남자친구가 바에 한번 데리고 갔어요, 저를. 그때 처음 먹었던 것 같아요. 달모어.
양주란 견문?
쓰다?
오장육부 확인할 수 있는 거.
도전해보고 싶은 종목이다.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이 있어도 이제 끊을 수 없는
택시 같은 비싼데 빨리 취할 수 있는 거.
하늘에 떠있는 별? 예쁜데 좀 많이 떨어져.
아, 이거 진짜 안 봤으면 좋겠다. 약간 향수 같은.
비싸 보여서?
무난한 맛일 것 같아요.
병이 눈에 딱 가더라고요.
일단 병이 되게 이뻤고요. 가장 많이 담겨 있었어요.
뭔가 어디서 본 것 같이 생겼어요. 찍히고 있나요?
많이 들어봤는데
그나마 많이 봤던?
되게 향이 독특하다는 얘기를 들어서
제 이름이랑 똑같이 생긴 게.
네, 약간 향수병이 있어요.
핫하다고 해서 못 구한다고.
어?
<laughs>
오.
네.
향은 되게 단데
생긴 거랑 똑같은 맛.
나쁘지 않아요.
맛있네요.
엄청 맛있는데요.
맛있는.
그 시바스 히갈로.
칭따홍이라고.
말리부를 <laughs> 가지고 와서 말리뷰로.
소주 파니까 이슬로 하겠습니다. 고이슬.
라프로익을 제일 좋아하는데 강프로익.
발베니를 따서 발비니로 하겠습니다.
빠뜨롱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포뜨롱으로 하겠습니다.
Four Roses를 따서 로지스 하겠습니다.
초이네켄으로 정했습니다. 성이 최씨여가지고 초이 이게 좀 잘 어울리는.
최씨라서 닉네임 뭘로 할까 했는데 최다니엘로 하라.
제 성이 또 전이잖아요. 언니 워커로 가겠습니다.
끝났나요?
파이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